저는 그 에버그린 Middle School의 그 summer school STEAM 수업 참관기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떻게 옆으로 넘어갔지? 아, 됐다. 일단은 그 하루 스케줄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지도교사 선생님은 로빈 캐리어 선생님이었고요. 그 하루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면 9시 15분부터는 안 적혀 있는데 9시 15분부터 학생들이 아침 식사를 하기 때문에 아침 식사 지도를 합니다. 그리고 1교시는 6학년, 2교시는 7학년, 3교시는 5학년 이렇게 해서 각 학년에 이 수업을 신청한 학생들이 55분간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또 점심 식사 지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가운데 계신 분이 지도교사 분이시고, 네, 그리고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앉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STEAM 수업의 스케줄인데 18일 동안 하는데 정확히 절반은 레고 수업을 하고 절반은 VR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2주, 네, 이게 수업이 월화수목 진행이 되는 거라서 2주 하고 절반은 레고를 하고 나머지는 VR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이게 레고 수업 사이트인데 제가 한국에서 들어가니까 한국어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스파이크 프라임에 들어가서 이제 Invention Squad라는 걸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이제 해야 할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 각각을 시작 버튼을 눌러가지고 학생들이 그냥 쭉 바로 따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에서 지도교사의 뭔가 강의식 수업이나 그런 건 전혀 없고 그냥 학생들이 그냥 이 사이트를 그냥 쭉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이렇게 레고를 만들게 되고 그리고 왼쪽에서는 이렇게 블록 코딩을 이용해서 레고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학생들은 네, 이걸 시작하기 전에 튜토리얼 같은 거를 한번 하게 되는데 그때 학생들이 이렇게 블록 코딩 하는 것도 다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네, 저희는 학생들이 블록을 조립하는 걸 도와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네, 코딩하는 걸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코딩을 도와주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이 뭔가 어려움이 있을 때 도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연결이라고 보이는 이게 있는데 이 연결이 돼야 코딩한 거를 전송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연결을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많아가지고 이 부분을 도와주거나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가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특히 5학년에는 그래서 컴퓨터를 열어서 컴퓨터 들어가게 해주고 사이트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한 거의 첫 주는 계속 그냥 그것만 도와줬던 것 같습니다. 이게 학생들이 만든 결과물인데 동영상을 첨부하고 싶었으나 동영상 첨부가 안 돼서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VR 수업을 하기 위한 사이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들어갈 수 있게 교육용 사이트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은 이 왼쪽에 섹션 코드를 이용해서 교사가 미리 만들어 둔 방에 들어가게 되고 각자 학생들은 개인 카드가 있어서 거기서 개인적으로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 자기가 만들고 있던 걸 계속 이어서 만들 수 있겠죠. 이거는 이제 VR 기기를 체험하고 있는 학생들인데 이 VR 기기가 원래는 3일차에 VR 3일차에 왔어야 되는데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이제 저희 교육 실습 맨 마지막 날 와가지고 그것도 두 대밖에 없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옆에는 이렇게 차례를 기다리면서 자기 걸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네. 그리고 학생들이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VR 기기가 오기 전까지는 자기들이 가상 배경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캐릭터를 움직여 보거나 그런 걸 할 수 있고 이제 이 VR 기기랑 그 본인이 만든 가상 배경을 연결해가지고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갔는데 스팀 수업만 이렇게 듣고 오면 좀 아쉽잖아요. 사실 과학 수업을 실제로 또 듣고 싶기도 한데 좀 아쉬워서 마침 옆반이 과학 선생님이라고 하셔가지고 옆반 선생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이제 수업 참관을 다른 수업을 들었습니다. 네, 들어갔는데 가드닝 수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허브 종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주고 뭐 효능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야외로 나가서 두 팀으로 나눠서 뭐 허브 연고 만들기 아니면 뭐 목욕 소금 만들기 이런 것처럼 학생들이 야외에서 직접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에는 이렇게 정원이 있어서 정원은 여기 왼쪽에 보이는 그 화단처럼 보이는 그런 걔네들이 전부 식물인데 저기에 막 무슨 양배추도 심어져 있고 허브도 심어져 있고 그런 식으로 뭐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 저 육각형은 아니고 아무튼 저런 이상한 통은 저기서 퇴비나 이런 거 만들고 그런 거고, 저기 나무 밑에 네모난 박스에 지렁이랑 그런 분해하는 애들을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친환경으로 뭔가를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봤습니다. 끝입니다. 네. 그리고 뭔가 소감은 일단 스팀 수업이 진행이 됐는데, 네. 근데 이 스팀 수업 자체가 뭔가 학생들에게 자율성을 주려고 한 수업이라서 지도교사의 리드 같은 거는 전혀 없었고, 그리고 학년 3개가 다 다른데 수업을 다 통일시켜서 했거든요. 그래서 6학년이 제일 뭔가 6학년에 수업을 난이도를 맞추고 5학년은 열심히 보조교사들이 이끌어줘야 되고 7학년은 뭔가 아무것도 안 도와줘도 되는 뭔가 그런 느낌이어서 신기했습니다. 끝입니다. 소감 얘기하실 분?
아, 저희 같이 그 서머 스쿨 팀 수업 참관했던 제주대학교 안성희입니다. 그, 네, 그 레고 키트가 엄청 비싼 거였어요. 400불인가? 한 키트당?
50만 원 했었어.
그래가지고, 키트가 한 13개 정도 있었는데, 이게 본인 학교 게 아니고 다 어디서 빌려서 그 디스트릭트 안에서 빌려서 하시는 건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엄청 그 도구 케어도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VR 기계도 엄청 비싸가지고 저희 학생들이 한 반에 한 20명, 최대 20명까지 있었는데 두 대밖에 못 사서 두 대밖에 못 빌려와가지고 그 두 대 이렇게 한 번씩 껴보면서 전부 체험을 했고요. 네, 저는 학교 다닐 때 한 번도 안 해봤던 <laughs> VR과 레고 코딩 이런 거 경험할 수 있어서 재밌었고, 어, 그래도 관심 있는 학생들이 그런 걸 신청해가지고 듣는 거다 보니까 이제 수업을 엄청 잘 따라가는 학생들은 자기가 이렇게 튜토리얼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잘 따라가는 걸 잘 따라가고 막 만드는 것도 한 시간 내에 적극적으로 막 만들어냈는데 또 잘 못하는 친구들은 한 시간 내로 이런 걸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한 작품을 한 번도 완성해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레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시간으로는 조금 어려우니까. 근데 뭐 매일 와서 조금씩 만들고 또 다음 시간을 위해서 또 다시 부시고 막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아이들이 뭐 하나를 완성해내지는 못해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네. 그래도 재밌는 수업이었습니다.
실제로도 지도교사 선생님도 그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가 13세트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이제 한 학생당 하나씩 전담하는 게 아니고 이제 한 교시에서 한 학생, 한 두 학생 정도가 한 세트를 같이 공유하고 다음 시간에 또 그 세트를 써야 되니까 계속 분해를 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사실 분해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또 학생들이 다음 시간에 와서 이어서 만들려고 해도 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좀 복잡한 레고 같은 경우에는 만들지 못한 학생들도 많았고 특히 5학년의 경우에는 좀 조립이 서툴다 보니까 좀 지도교사 선생님도 그런 걸 되게 아쉬워하셨고 근데 이게 너무 비싸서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많이 <laughs> 말씀하셨어요. 저도 그게 좀 기억에 남네요.
아, 그리고 VR 수업 같은 건 VR이랑 레고는 다 그 둘 다 지도교사 선생님도 처음 수업하시는 거여서 오히려 학생들이 막 자기 이런 거 해봤다 저런 거 해봤다 이런 식으로 하면 선생님이 어 그러면 네가 좀 도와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학생들한테 뭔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게 만드는 그런 점도 좀 인상 깊어요.
그리고 저희 연빈쌤이 코딩을 잘하세요. 그래가지고 학생들 모를 때마다 막 가서 도와주시고 선생님 어려울 때마다 가서 도와주시면서 너무 잘하셨던 것 같아요.
아닙니다. 마침 1년 전에 그거 똑같은 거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혹시 질문해도 되나요?
네.
아, 그 사진에 보니까 헤드셋을 낀 친구가 야외에서 한 명 보였는데 제가 전공이 특수교육이다 보니까 그 친구가 특수교육 대상자인가 뭔가 그런 눈길이 한번 가더라고요. 그래서 서머 스쿨 같은 경우에 뭔가 개인 과제로 수업을 진행했는지 아니면 그룹으로 모아서 했는지 아니면 수준별로 나눠서 수업을 진행하셨는지도 궁금했습니다.
야외에?
그 gardening 수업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조금 나누려고 했는데, 이 그러니까 어쨌든 한 그 페더럴 웨이라는 지역에 있는 여러 학교들에서 summer school을 하고 싶은 신청자들을 모아서 그 중에 STEAM 수업을 듣고 싶은 애들을 모아서 수업을 한 거다 보니까 애들이 오고 싶으면 오고 빠지고 싶으면 빠졌고 그리고 전부 다 수준도 달랐어요.
아,
그리고 그 아까 선생님이 캐치하셨던 그 친구는 진짜 조금 어, 특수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이제 전담 선생님이 계속 따라오셨고요. 이게 저희도 좀 새롭고 놀랐던 부분인데 저희는 특수한 학생들은 항상 이렇게 모아서 따로 수업을 진행하거나 이런 경우가 조금 많았었던 것 같은데 여기 summer school에서 그리고 일반 학교에서도 그렇게 조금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아이들이 전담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그냥 일반 수업을 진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그 레고 계속 키트 할 때도 한 이렇게 꼭 휠체어를 타야 하는 아이가 계속 수업에 참여했었는데 그 친구는 뭐 하나도 직접 뭔가 레고를 할 수 없는 상태의 친구였는데 그럼에도 그 전담 선생님이 계속 계속 옆에서 이거 만들어주시고 해주시고 그 선생님이 코딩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수업을 진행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새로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그 수업 진행은 기본적으로는 개별로 진행을, 아니, 처음에는 이제 2인 1조로 특히, VR 수업은 아예 개별적으로 하는 거였고, 레고는 2인 1조가 기본이었는데, 학생들이 이제, 아, 나 혼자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만약에 레고 키트가 그 수업에 남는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혼자서 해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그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15분 남았어요. 두 분.
네. 그럼 이제 안성희 선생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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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